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요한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백육십이 페이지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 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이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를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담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다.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아멘. 요즘은 제가 본문을 좀 길게 하죠. 예, 한 장, 요한복음 한 장 한 장 해서 말씀을 하니까 아무래도 깁니다. 오늘은 주제가 소경과 바리새인이에요. 예. 이 말씀 전체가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다가 소경된 자를 보신지라. 그럴 때 제자들이 물었죠. 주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네 죄니까 그 부모니까 하고 묻자 하나님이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정해서 소경이 된 게 하시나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자 함이니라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과연 어떻게 해서 이 소경과 마지막 끝에 말한 비아냥거리는 바리새인들은 과의 차이를 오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많이 아시는 창세기에 하나님께 첫사람 아담을 흙으로 비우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후에 생영이 되니라. 산영, 하나님을 아는 영이죠. 하나님의 신이 그 안에 들어갔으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으로 끌어들여서 네가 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는 임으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의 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도 그 뱀의 유혹과 그 연약한 아내 유혹을 못 이겨가지고 따먹고 말았어요. 따먹고 말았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생기가 없어진 거죠. 죽은 영혼이 된 거예요. 다시. 예, 죽은 영혼. 그게 에, 아, 그러므로 로마서 오 장에 보면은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하고 바울이 자기에 있는 모든 그걸 모르고 그렇게 예수를 핍박하고 말씀 암송한 무리들을 쫓아다니면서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 하는 그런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말씀을 아, 사마리아로 가서 삼 년 동안 두루마리를 많이 사도 중에 제일 많이 암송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얼마나 내 죄가 큰지 알고 나서 깨달은 것이 아담 한 사람으로나 죄가 서로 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인생에게는 사망이 왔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신이 영이 없어요. 그래서 살았으나 죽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생각 자체가 사망이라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육신의 생각으로 이 세상에서 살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많은 어, 일 년이면 오백 사람을 전도를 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죽은 영, 사망 권세 아래 있는 우리가 무슨 하나님을 알고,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소경이 눈을 뜨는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심이니라. 바로 오늘날 여러분의 심령의 눈을 뜨게 하셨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일으키시고 일을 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에, 스베냐, 스바냐에 보면은 패역하고 들어온 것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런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도다. 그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일이요 또한 그 선지자들은 위인이 경솔하여 간사한 자요 또 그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바리새인, 서기관들, 제사장, 이 모든 것이 우리 근데 구장에서는 이제 서기관만 나왔지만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 보시기에 패역하고 더러운 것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생각을 부풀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할 때 더욱더 그냥 세상의 이방인보다 더 하나님 앞에는 뱀의 관계가 유혹이 부풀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역하고 더러운 것이라고, 또 재, 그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일이요. 일이는 얼마나 저녁 때 배가 고파서 그냥 보는 대로 삼키죠. 또 제사장들은 거룩하다 하는 제사장, 오늘날로 하는 목회자죠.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하나님의 성소, 또 하나님의 예배당을 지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서야 할 그곳에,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에 있죠. 거기에는 하나님의 안 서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은 사람이 내가 하나님이라 하고 나타낸다고. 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이 장 구 절 밑으로 보면, 그러나 이것이 악한 자의 임하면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표적과 기사와 욕심으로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이 그 진리를 믿지 아니하고 그 세상 것을 좋아하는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그걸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서 소경의 눈을 여시고, 그 여실 뿐 아니라 또한 이쪽에 악한 자들도 임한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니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나타내고자 하며, 또한 세상에서도 어지러운 세상 것으로 인생의 영혼을 후리는 모든 사람들도 또한 하나님의 일을 이 말씀이 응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간단 없이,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사 불을 행치 아니하고 간단 없이 공의를 나타내시거늘 불우한 자들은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사이사이 하나님께서 이 세대에 또 지나가면은 말씀의 암송무리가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또 지나갔다가 하나님이 또 한 세대가 이르면은, 아, 지금은 또 내가 일할 때다 하고 다시 이 말씀을 열고 암송을 하게 해서 눈을 열어주, 소경의 눈을 열어주시고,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이게 하나님이 또 한 시대의 말씀을 열면은 이 말씀이 광야예요. 사막이에요.
죽은 자들이 바라봐서 들짐승들이 밟아버리고, 들짐승은 누굽니까? 뱀이요 사탄이요 거짓 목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밟아버리고, 글쎄 제가 늘 얘기하지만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하나님의 성소가 열리고 이 말씀이 열려서 소경의 눈을 뜨게 되니까 열리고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날의 생명나무를 따먹고 또 우리와 영생할까 하느라고 하나님께서 두루두는 화염공과 예, 이걸 쳐가지고 천국의 에덴 동산을 막아버렸습니다. 아무도 못 들어가요. 그걸 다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생명나무 그날의 첫사람 아담, 아담처럼 따먹고 영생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 사이 시대에 시대에 딱 한 번 나타내셔가지고 모을 자를 모으고 구원할 자를 모으고 천국문을 닫아버립니다. 예수님이 그랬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닫아버리면 그때 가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문 열어주소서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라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전도가 안 되는, 말씀이 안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조금만 해도 갈급한 자, 하나님이 붙들어주는 자는 말씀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이 설교를 테이프라도 듣고 노력해 보시다가 안 들어가면 내가 과연 하나님께 나중에 심판을 받고 지옥을 가는 영혼 아닌가 하고 두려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자가 되시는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그 포악한 모든 성읍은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사이사이에 이 말씀을 나타내셔서 한 시대를 가게 하는 것입니다. 가게 하면 우리가 해가 동에서 떠서 있다가 서로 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똑같이, 그래서 예수님은 해요 방패로 비유하셨어요. 항상 지구상에 이 말씀 암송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근데 우리도 지금 언제 닫을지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 닫기 전에, 왜냐하면 우리가 오래됐기 때문에 암송한 지가요. 예. 그래서 시온 딸아 두려워 말라. 너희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였으며 너를 잠잠하신, 잠잠하게 사랑하시는. 예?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 다시는 네가 화를 당할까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은 절대로 화를 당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약간의 고난과 여러 가지 시련과 인내는 우리가 점검이 되게 해서 하나님이 불어입으신 것이지. 예, 여러 가지 재앙은 다시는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동고동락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는 이 소식을 전도할 때 꼭 알리시기를 바라요. 제가 스바냐 삼 장을 선생님이 주셔서 먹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깊은 뜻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하는다는 시온의 딸이라고도 또 비유하셨어요. 원래 천국은 다 하나님의 아들의 한 몸이죠. 아들로 가는 것이에요. 장자의 직분은 아들이 받아요. 근데 여기는 얼마나 암송하고 묵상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시온의 딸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시온. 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시대 시대마다 열었다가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예. 하나님은 의로우사 불을 행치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공의를 나타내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아침은 해가 뜨는 게 아침입니다. 우리는 아침이 좀 지났어요. 오래됐죠. 해가 뜨신 지가 우리만 오늘 우리 여기만 해도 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사십일 년이 돼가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지금 이 정오의 해 아래서 성령의 정말 낯선 검보다 예리하게 우리 속에 있는 말씀을 하나님을 갈았습니다. 주야로 묵상해서. 그랬기 때문에 이제는 그다지 오래 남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랬는데 어, 바리새인들은 그 알지 못함으로 예, 소경이요 벙어리요. 그래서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이것이 시대가 되면 열어서 이 말씀이 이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광야였는데 우리가 암송하기 전에는 광야였어요. 예? 우리 여기서 뭐 풀 한 포기도 못 발견했어요. 어, 그러니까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해주면 우리에게 우리 이 갈릴리 교회 모든 각 말씀을 받은 자에게 약한 사람들은 우리가 가서 강하게 해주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해주고 겁는 자에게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네. 네.
너희 하나님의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하고 복음을 전하면은 그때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요 귀머리의 귀가 열릴 것이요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요 벙어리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소경이었을 때 벙어리였을 때 귀머거리였을 때는 이 말씀이 사막이었습니다. 아무리 고난이 와도 아무리 힘들어도 여기서 뭔가 생수를 얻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암송을 복 있는 사람이 돼서 주야로 묵상하게 하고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영혼에 새겨주시니까 사막에서 시내가 흘렀어요.
아멘.
네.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으니까 저절로 우리의 소경의 눈이 열리는 것처럼 오늘 요한복음 구 장에서 예, 예수께서 침을 뱉어. 예수님은 모든 것이 다 말씀이죠. 침도. 그랬더니 소경의 눈이 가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하나님 말씀 속이지만 여기서는 실로암 못에 대해서는 암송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가서 그 말씀에 대해서 나누고 듣고 하면 빨리 열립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못 알아봤어요. 거기까지예요. 우리가 예, 말씀으로 안수하고 할 때는. 근데 예수님을 믿었죠. 예, 시인하고 다 믿었는데 정말 이제 예수님이 직접 만지니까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예. 그때 이제 그 유대인들이, 즉 유대인들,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신다 해갖고 그들은 안식일만 지켜요. 안식일만 거룩하게 지키면은 모세의 율법만 지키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면 거룩하고 안식일에 안 지키고 말씀만 하고 하면은 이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로 여겼습니다. 그 사람을 데려다가 묻습니다. 소경됐다 눈 뜬 자를. 근데 저는 몰라요. 그 사람 아직. 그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면 내가 보았나이다. 근데 이제 도저히 그에게서 답을 얻지 못하니까 그 부모를 불러서 묻습니다. 이는 너희 말, 음, 너희 말에 소경으로 낳았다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니까 아, 이가 우리 아들인 것과 소경으로 낳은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돼 보는지 누가 그 눈을 뜨게 했는지 나는 알지 못하나이다. 어머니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한 자는 출교함으로 교회에서 쫓아내는 거예요. 출교시켜요. 출애시켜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 있죠. 내가 그것을 너에게 이르면 너희를 출애를 당치 않게 하려함이라. 때가 되면 사람들이 너희를 죽이는 자가 이거를 이것이 하나님의 성기를 하고 너희를 출애시켜. 여러분이 만약에 세상 교회 열심히 다녔으면 출애를 이미 다 당했을 것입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부모는 자기도 출애를 당할까 봐 그걸 변명을 했어요. 내가 그런 것이야. 난 몰라요. 저에게 물어보시오. 제가 장성하였으니 자기를 말하리다. 그들이 소경을 데려다가 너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 우리는 그가 죄인인 줄 아노라. 어. 그자 그 소경이 말하기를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했을 때 당신들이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 뜻대로 들으시는 줄 아, 우리가 아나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변명을 같이 하게 돼요. 같이. 예. 그러다 그 사람이 하나님이 귀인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들으심을 우리가 나 창세 이후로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알지 보지도 듣지도 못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오지 않았으면 어떻게 내 눈을 뜨게 할 수가 있느냐. 우리 여기가 깊은 뜻이 있어요. 인간은 아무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안수를 해도 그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없습니다. 죄가 전혀 없는 예수님만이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신 아버지와 함께 창조자, 세상을 창조할 때 함께 했던 예수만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달을 같이 동고동락하고 말씀을 나누고 해도 그 사람의 눈을 뜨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저도 삼십 년을 같이 해도 눈을 못 뜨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조금 하고 잊어먹고 자꾸 그러니까 말씀을. 그러니까는 오직 말씀을 먹여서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물을 주고 잡초를 뽑아주는 거예요. 물을 줘야 돼. 안수하는 거예요. 안수하면 같이 도움이 돼요. 손뼉을 치니까. 어, 바울도 디모데를 안수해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불듯하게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불릴 듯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말씀으로 서로 안수함으로 암송하고 묵상하는 자에게 그가 믿음이 좀 떨어질 때. 그러나 우리가 직접 소경으로 난 자의 하는 눈을 뜨게 하였다면 못했다는 건 저도 요한복음 구 장에 그 장님의 눈을 뜬 자가 한 말이 정확한 것입니다. 아무도 이 세상에 칠십억, 팔십억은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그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귀머거리 귀가 열리게 하고 저눈 같은 사성같이 뛰게 하는, 그리고 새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이 일을 그리스도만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믿죠? 예. 그래서 어, 이 소경의 가르침이 저에게는 큰 유익이 됐습니다. 그가 바리새인들과 쟁론할 때 한 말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예, 여기 마태복음 이십사 장 한번 보시자고요. 오늘 주제가 소경과 바리새인. 예, 바리새인은 이미 여러분이 아시지만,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장 보시자고요. 신약 삼십구 페이지.
우선 십삼 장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화 있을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그래요? 안 그래요? 사실 저기도 안 들어가고 또 우리가 만약에 거기 가서 말씀을 암송하라고 한다면 못 들어가게 우리를 출애를 시켜요. 이 말씀대로 되었고 또 음, 이십삼 절부터 쭉 읽겠어요. 이십삼 절부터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구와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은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소경된 바리새인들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여지리라. 그렇습니다. 음? 근처의 십일조 박하와 회향과 근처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 그래서 십일조는 전대 하나만 두고 어, 우리가 정말로 부자 빨리 부자 되는 건 이 길밖에 없다고 요즘에는 에, 거기 대학교를 많이 가죠. 그래서 목회 생활을 하고 에, 이 전대 하나만 있으면은 예배 무슨 예배 무슨 예배 할 때마다 돌려요. 제가 출신자에 갔다가 아침 예배 부지런히 갔어요. 너무 갈급하니까 그 다음 예배도 드리고 자니까 또 전대를 돌리는데 돈이 그만큼 없을 때야. 힘들 때니까 가난할 때니까 참 아우 내고 싶은데 없는데 참 민망하더라고요. 예. 그것처럼 이런 말씀대로 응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어, 장과 대접은 깨끗이 하되 그 마음은 죽은 자의 뼈가 가득합니다. 죽은 자의 뼈가 뭐냐면 사람을 미워하는 죄. 예. 사람을 미워하면 그 죽은 자의 뼈가 가득하고 그 위에만 해치를 하죠. 예. 이게 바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과 잘못 가는 사람들입니다. 암송을 배척하고 자기들 것만 하는 사람들. 음, 우리 어디까지 읽었습니까? 그 다음부터요.
화 있을진저 회칠한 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가득하도다. 예. 정말로 이렇게 안으로는 불법이 가득해요. 밖으로는 우리들보다도 경건할 수도 있어요. 밖으로는. 근데 이만큼 외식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삼십삼 절부터 끝까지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구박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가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아멘. 이것이 다 지금 우리 세대에 돌아갑니다. 이거는 이천 년, 이천 몇십 년 전에 예수님이 하셨고 그때 있었고 또 시대 시대마다 간단 없이 하나님이 공의를 나타내셔요. 이대로 하신다 이거예요. 구할 자 구하고 심판할 자 심판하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각성해서 얼마나 깨어 구하기를 힘쓰고 한 사람이라도 복음을 더 전하고, 예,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 사랑을 나누는, 서로 격려하는 귀한 갈릴리교회 모두가 되시기를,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영혼들, 이 말씀은 제 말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예, 정말 하나가 돼서 복음을 암송하는 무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거하신 여호와는 불의를 행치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간단 없이 자기의 공의를 나타내시고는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여주시고 시온성과 같은 아름다운 교회로 이 하나님께서 인쳐주시고 또한 이끌어 주셨사오매 더욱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라도 더 데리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주여 주리고 목마른 영혼이 있거든 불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 귀한 말씀을 먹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